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국내 추석 연휴 동안 빅컷의 가능성이 부각이 됐고요. 이에 다우가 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이 선 반영이 되었다라는 분석도 있긴 하지만 앞으로 이 경기에 대한 불안감이 장막판 반영이 됐고요. 이를 또 파월 의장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제적인 대응이라고 강조하고 경기의 침체 가능성이 높다는 신호를 보지 못했다고 발언한 것인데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바이넥스 종목입니다. 우리 바이넥스 우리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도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그리고 무엇보다 영상 끝에 특별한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바이넥스의 주가의 흐름이 자, 이렇게 한번 저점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가 싶었더니요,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최근에 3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도 고점을 찍었습니다. 전일 대비 무려 24% 넘게 상승하고 있는 현재 흐름인데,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이렇게 역대급으로 또 터져주면서 주가가 한층 더 크게 상승하고 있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크게 상승하게 된 배경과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질문 주고 계시는데요. 자, 무엇보다도 자, 이렇게 최근에 미국의 또 바이오 기업들이 이 중국 기업 퇴출과 관련된 법안을 무더기 다 통과를 시켰다라는 게 이슈화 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상대적으로 볼 때는요, 오히려 우리 바이넥스는 더 좋죠. 왜냐? 국내 의약품과 관련된 CDMO, 바로 위탁과 관련된 생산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지금 미국의 의회가 아무래도 중국의 이런 제약 바이오 기업 간의 거래를 금지하는 바로 생물보안법이 통과가 됐기 때문에 이제 주가도 여러분 충분히 이 박스권을 탈출하면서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가속도가 붙겠죠. 자, 여기에 국내 대부분의 제약 기업 또 바이오 기업들이 개발하고 있는 이 바이오 의약품과 관련된 이슈가 더 크게 시장에 반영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더군다나 이렇게 미국의 생물 보안과 관련된 또 CDMO 국내 위탁 생산 개발 증가에 따른 수혜도 더 커질 것으로 현재 보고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자, 이제는 중국을 대상으로 한 규제를 강화할 수밖에 없다는 차원인데, 이 CDMO 회사와 관련된 반사 이익 효과 기대되겠죠. 여기에 바이넥스가 중장기적으로 볼 때도 충분히 반사 이익을 기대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과연 그렇다면 앞으로의 주가 흐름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을지 어떨지 여러분 굉장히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더군다나 이렇게 오늘처럼 최근에 이렇게 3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급등한 시점에서 앞으로 바이넥스가 또 가지고 있는 최근에 들어온 정보, 또 대형 호재건, 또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여러가지 계약 관련건, 현재 이렇게 내용들 정리해서 올려놨습니다. 여러분들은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난 여지껏 그냥 물려있어 하시는 분들, 즉 물타기를 여러 번 했어 하시는 분들도요, 지금 정말 절호의 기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이넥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요. 자, 바이넥스의 buy라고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확실한 정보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함에 있어서 더 이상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제가 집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바이넥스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바이넥스의 buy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항상 느끼시겠지만 이 미국과 중국은 빠질 수 없는 분쟁이 항상 일어나고 있습니다. 각 도처에 특히 무역과 관련된 것 더더욱 더 심화가 되고 있는데, 이 시점에서 자, 미국의 바이오, 중국 기업의 퇴출 법안이 여러분 무더기 다 통과가 됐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당연히 이 바이넥스처럼 주가 흐름에 민감한 종목들, 특히 국내 업체들은요, 올해 초 이미 미국에 의해 이 생물보안법 주식 손실 때문에 이 중국 기업들의 빈자리를 대체할 수 있는 수혜 기업으로 물망이 떠오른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빛을 볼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제 앞으로 식품 또 의약품 안전처에 따르면 이 식약처에서 이 국내의 바이오 의약품 기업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이 바이오 의약품의 기업 지원 관련된 특별법 또한 제정에 나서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 시장에서는요, 정말 굵직한 셀트리온을 포함을 해서 여러 기업들이 이 생물보안법 시행에 따른 이 반상 이익을 볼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특히나 지금 미국 생물보안법 지정으로 인한 이 비중국, 이 CDMO죠, 대한 수요 증가 기대감이 주가에 한층 더 크게 훈풍을 불어넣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 또 중심에 바이넥스가 있는데, 왜냐? 지금 유한양행, 셀트리온, 또 베링거인겔하임, 또 ABL 바이오 등등 정말 무수히 많은 주요 고객사를 갖추고 있다는 점이겠죠. 자, 이제 정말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요, 지금 자리에 절대 흔들 자리가 아니에요. 어딘 자리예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차트 이름상 3거래 연속적으로 상승 고점 찍은 자리로부터 흔들릴 필요가 없다. 왜냐? 이제 이렇게 중국 바이오 기업과 거래를 제한할 수 있는 이 생물보안법 통과도 됐겠다. 앞으로 사업적인 성장 또한 기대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지금은 절대로 흔들릴 자리, 매도할 타임 아닙니다. 본격적으로 가져갈 타이밍이겠죠? 자, 이제 앞으로 추가로 나올 수 있는 이슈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겠는데 아직은 정확히 모르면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좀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 정도로 정보는 중요한 겁니다. 왜냐, 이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신다면 보실 만한 게 딱히 없거든요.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 종목들은 반드시 오늘같이 급등한 자리로부터 추세를 잡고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뭐다? 여러분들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시거나 불안하지 마시고, 자, 바이넥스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바이넥스에 buy라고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들어갑니다. 이제부터 정말 중요하겠죠, 여러분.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내가 충분히, 자, 여러분 집중하셔서 가져가시면 되는 건데요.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 종목들 반드시 주가는요, 반등과 함께 오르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혹시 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시다, 또 알고 싶다 내용이 생각나시면 문자로 언제든 저한테 열려 있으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면서 끝으로 여러분들 특별한 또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을 꼭 확인해 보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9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내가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이제 9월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11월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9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이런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4000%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MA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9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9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010-4984-1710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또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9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